이게 된다고? JJ의 에벨 레시피? 아이, 요즘엔 누가 이렇게 줄자로 직접 재나? 다들 주머니에 이 레이저 거리 측정기 하나 정도는 가지고 다니잖아? 없어? 없으면 여기에도 있지롱. 핸드폰으로 거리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제일 첫 번째, 휴대폰 화면에서 카메라 앱을 켜. 두 번째, 더보기란을 누른 다음에 세 번째, AR 존을 눌러. 네 번째, 간편 측정 거리를 누른다. 자, 일로 와봐. 이거 봐봐, 봐봐. 기본적으로 거리 앞에 동그란 원에 맞추면 이렇게 거리가 측정이 돼. 대상까지 157cm. 이거 보이지? 그리고 또 저기 앞에 있는 책장의 길이를 알고 싶잖아? 알려줄게. 아, 자꾸 왜 날 봐. 여길 봐. 책장의 꼭지점에다가 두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. 노란색 표시가 떴지? 51cm. 보여? 지금 소름 돋았지? 우, 소름. 이거 꽤나 유용하게 쓸 것 같지 않아? 잘 알고 있다가 요긴하게 톡톡하게 써먹어라 이 말이야. 알겠지? 167.
뭔